세 사람으로 시작해서 내 사랑으로 끝났습니다. 0916, 내 비밀번호 다 네 생일이다? 이때부터 알아봤어야 했는데 말이죠. 현호 빠라는 걸요. 탈덕은 없다는 걸요. 근데 현호의 믿지 못할 행동들은 연애 초기부터 드러났었네요. 떡잎부터 노랬었어요. 관심 많아 이러더니 따라오지 마 그러고는 6개월 동안 서로 말을 안 했대요. 그러더니 갑자기 버스에 타서 당장 친한 척을 해. 같이 가겠다, 데이트 가자. 아, 이렇게 감정선 튀는 남자한테 네가 나한테 와줘서 고맙다고요? 이 정도 되면 은호야 팔자다. 지팔직구는 뭐 어쩌겠어요. 제가 정말 아쉬웠던 건 지온이야 뭐 사귄 적 없이 one side였으니 그렇다 쳐도 주연이는 정말 장난한 거니? 주연이라는 정말 매력 폭발하는 캐릭터를 그냥 현호가 자신이 은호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그걸 깨닫게 하는 장치, 도구로 사용한 게 전부였다는 게 그게 너무 황당하더라고요. 사실 오늘 주연이의 고백은 그냥 사랑에도 교과서가 있다면 교과서에 실려도 될 만한 멘트들이었잖아요. 현호가 막아서는데 막아서든 말든 내 눈엔 해리만 보여. 난 사실 누구여도 상관없어. 당신이면 된다고. 그리고 가장 감동적이었던 말. 숲으로 가도 정말 원하면 같이 숲도 가줄 수 있대. 다 버리고 가줄 수 있대. 무섭지 않대. 그 누구여도 상관없어. 이런 내게 와준 사람이라 내가 해리 씨를 그렇게 좋아했던 거고. 해리 주연 포옹. 딱 여기서 그냥 드라마가 끝났어야 돼. 저런 고백을 하는 남자를 두고 네가 창피하다, 직장 동료다, 지금은 사심 없다 등을 외치는 남자한테 사랑 고백을 하면서 끝나는 게 말이 돼요? 뭐 여자한테 거지같이 하면 할수록 선택받을 확률이 크다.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? 최고의 고백을 했던 주연은 그날 바로 이별 통보를 받았습니다. 끝까지 오늘이 마지막이라는 걸 부정했는데 은호는 가차 없었어요. 아팠던 사람한테 뭐라고 할 수도 없고 그냥 그렇게 한 달의 연애 기간, 그 후 한 달의 기다림이 끝나버렸습니다. 저 정신적 충격 어쩔 거야. 주연이는 대체 뭐가 되냐고요. 모쏠이 저런 일을 당했으니 앞으로 사랑이라도 하겠어? 근데 뭐 멱살 잡고 주연이에게 해피엔딩을 주긴 하겠죠. 내게 와준 사람이라서 그렇게 고마웠다면 해리 말고 혜연이도 있잖아요. 그래서 이름도 비슷하게 둔 거 아니에요? 해리는 언니인 은호보다 혜연이랑 더 이름이 비슷하죠. 포장마차 메이트이기도 했고 해리, 혜연. 에라 모르겠다 주연아. 그래 그냥 혜연이한테 가자. 이런 내게 와준 사람 혜연이도 있잖아. 마음은 하나니까 해리한테 옮겨서 혜연이한테 가자. 저는 주연이가 꼭 행복한 꼴을 봐야겠거든요. 37살이나 됐는데도 끝까지 정신 못 차리던 현호 정신 차리게 하기용으로 이대로 사라져버리기엔 주연이가 너무 고퀄이었단 말이다.
역대급 허무 개그를 선사했는데 꽉 차게 아직 두 화나 남았단 말이죠. 이거 전개 어떡할라 그래? 은호가 행복 찾고 현호랑 결혼하고 주연이는 가끔 해리를 그리워하면서 그래도 그 사랑을 힘입어서 일상으로 돌아가 형의 그림자가 아니라 생동감 있게 살아간다. 뭐 이렇게 가자는 거죠. 혜연이랑 탱탱구리 탱탱 우동이나 먹으면서. 아, 일단은 이 작가를 믿을 수가 없긴 한데 그래도 마무리는 하겠죠. 뭐 계단 키스로 끝났어도 될 것 같긴 한데 오롯이 남은 2시간. 일단 얼마나 깊은 뜻으로 시청자들을 이해시킬지, 지금까지 이 대환장 파티에 얼마나 의미 부여를 멋들어지게 할지 함께 지켜보시죠. 저는 다른 이야기로 돌아올게요. 나의 해리에게는 아나여우와 함께. 아나여우 구독 구독.